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인부동산입니다. 저 오늘은 제 거 개인적으로 사적인 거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제 사무실인데 제가 운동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운동화에 좀 꽂혀서 요즘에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근데 참 사기 힘들었던 운동화인데 아식스 거 있잖아요. 아식스 거 노바블라스트 2랑 메가블라스트를 제가 사고 싶었었는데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려고 했더니 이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맨날 그 sold out sold out 매진으로 돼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제가 드디어 결론적으로 득템을 했습니다. 구매를 하게 됐고요. 구매한 곳은 강남 직영점에서, 아식스 강남 직영점에서 했는데 이걸 어떻게 구매했는지 이렇게 한번 소개도 시켜드리고, 장비란다. 저기 운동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왔는지. 자, 보시죠. 보도록 하죠. 여기 박스 있죠? 여기 쫙 보이죠? 지금 아까 아침에 제가 뜯었는데 택배가 아침에 바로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봤더니 아식스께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택배 한번 보죠. 택배 쭉 봤더니 여기 보면 강남 직영점이 있죠. 강남 직영점. 강남 직영에서 택배로 제가 받았어요. 이게 뭐냐? 한번 보죠. 자, 짜자자자잔. 이게 뭐냐? 보시죠. 이거. 요게 메가블라스트입니다. 메가블라스트. 메가블라스트. 제가 신발은 보통 제가 270 신어서 270으로 드디어 득템을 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번에 미쳤나봐요. 두 개를 샀어요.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짜자잔. 자, 한번 볼게요. 가까이. 짜잔, 이게 슈퍼블라스트입니다. 슈퍼블라스트 2. 이것도 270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자자잔. 자, 사실은 슈퍼블라스트 2가 좀 궁금했어요. 이게. 그래서 사고 싶었었는데 이거 홈페이지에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현금 영수증도 찍어서 보내줬네요. 여기 보시면 아식스 코리아 강남 직영점 이래갖고 정가 24만 9천원입니다. 짜잔. 우와. 우와, 퍼플색. 여기 강남 직영점에 퍼플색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퍼플이랑, 블루 있었다. 블루색이라고 있었는데, 그래도 뭐가 날까 하다가 그냥 퍼플로 제가 부탁드린다고 해서 샀습니다. 오, 느낌이 가벼워요. 왜 이렇게 가볍지? 아식스가 왜 이렇게 가벼웠나? 오, 상당히 가볍네요. 그리고 제가 노바 4를 갖고 있는데 노바 4보다는 발볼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 라인 보시면 되게, 오, 이게 솔이 상당히 두껍네. 두껍게 돼 있고, 뒷모양 보시면은 발목 잡을 수 있게, 발목도 잘 잡힐 수 있게끔 뒤 또 아웃라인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보니까 아식스 거 택이 있네요. 여기 금액 나와 있고, 마라톤화 돼 있고, 뭐 별 내용은 없고, 뭐 여기 보시면은 뭐가 나와 있냐. 여기 보면 슈퍼블라스트 2 이렇게 금액 270mm 나왔다. 이렇게 그냥 적혀져 있고, 제가 그 뭐죠? 항상 그 유튜브를 보거나 뭐 인터넷상에 볼 때 뭐라고 그러죠? 모조품? 짭이라고 그러죠? 이미테이션이 많다고 그래갖고 사실 뭐 다른 뭐 인터넷에서 파는 업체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살까 하다가 또 그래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일단 어찌됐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슈퍼블라스트2 궁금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뛰어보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짜자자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밑창은 짱짱하고 발볼도 착지감 있게 안정화 있는 것 같고, 뒤꿈치 높이도 꽤 높게 돼 있네요. 일단 한번 신어보고 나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요게 꼭 슈퍼블라스트2 이렇게 해서 슈퍼블라스트 2를 지금 처음 꺼내봤습니다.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생각보다 많이 가벼웠어요. 생각보다 많이 가볍다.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요 녀석입니다. 메가블라스트. 이거 뭐 레이싱화라고 표현을 하던데 일단 얘도 내가 미쳤나봐. 하여튼 질렀어요. 하여튼 이렇게 질렀습니다. 강남 직영점. 얘는 29만 9천원. 더 비싸요. 이게 돈 얘기를 하니까 아무튼 이야, 우와, 이거 뭐야? 퍼플이 아니라 거의 레드 컬러에 보라가 섞여 있는 구조네요. 오, midsole 이거 뭐야? 솔이 이것도 두껍네. 엄청 두껍고 얘는 더 가벼워. 느낌이 엄청 더 가볍네요. 그리고 이 신발 자체가 또 얇게 돼 있고, 약간은 좀 차이점이 있긴 있네요. 일단 가벼워요. 더 가벼워. 더 가벼워. 예, 메가블라스트는 더 가볍게 돼 있고, 위에서 보면 양말을 검은색을 신으면 검은색 양말을 신었는지 다 알 수 있겠네요. 일단 조금 이따 이제 신어보고 하고, 뒤에도 발목 잘 잡힐 수 있게 돼 있고, 재질 자체가 확실히 얇네. 이게 얇아요. 얇어. 뒤에는 상당히 짱짱하네. 짱짱하고 옆 라인은 엄청 얇게 돼 있네. 이거 여름에 신어야겠네. 이거 겨울에 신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12월이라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짜자자잔. 아무튼 또 하나 꺼내봅시다. 짜잔. 오, 예뻐, 예뻐, 예뻐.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들어서는 빨간색, 오렌지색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제가 이제 나중에 신발도 또 보여드릴 건데, 제가 프로스펙스도 있고, 스피드 러시 2 있고, 그 다음에 뉴발란스 V4 엘리트 모델이 있거든요. 근데 얘도 좀 주황색 계열이고 약간 오렌지 계열이었는데, 얘는 빨간 계열이네. 좋다. 모르겠어요. 이게 나이 먹으니까 이제 빨간색이 좋아지나 봐요. 느낌이 <gasps> 더 얘가 더 뭐라 그러지? 더 공격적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레이싱화 같아요. 근데 얘는 카본 플레이트는 없어요. 카본은 없이 돼 있고, 바닥이 봤을 때는 더 넓은 것 같은데? 한번 비교해볼까?
비슷하네. 오히려 신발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것도 바꿔서 들어볼까? 섞어서 한번 들어볼게요. 섞어서. 짜잔. 둘 다 바닥은 짱짱하게. 아, 메가블라스트는 이렇게 길게 까만색 깔창이라고 해야 되나? 밑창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이렇게 붙어있고, 얘는 보라색 계열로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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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어있는 구조로 돼 있네요. 둘 다 이렇게 들어봤을 때 가벼워요. 자, 바닥도 보면 이제 여기 그 겉에가 여기 이제 환기 슈불2는 이렇게 뭐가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게 얇은 게 박혀 있고 거기에 망이 있는 구조고, 얘는 천인데 얇은 천이 이게 그냥 붙어 있는 느낌이에요. 얘는 약간 느낌이 이건 약간 패브릭, 그러니까 무슨 일단은 이런 이렇게 단단한 뭐라고 그러지? 두꺼운 무슨 망사 이런 플라스틱 같은 게 붙어 있는 거네요. 요거는 메가는 훨씬 더 얇은 걸로 재질이 돼 있고, 그래서 둘 다 들어보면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슈퍼블라스트도 괜찮고 메가블라스트도 무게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건 뭐 무게야 전문가들이 다 재보긴 하지만 둘 다 예뻐요. 마음에 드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둘 다 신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안정적이고 얘는 약간 느낌이 레이싱 느낌이에요. 확실히. 자, 좋네요. 마음에 들어요. 한번 재밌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어떻게 구매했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두 개를 동시에 구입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일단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을 때는 아무것도 뭐 어떻게 솔드 아웃이 돼 있으니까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슈퍼블라스트든 뭐 메가블라스트든 이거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한번 신어보고 싶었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림을 알아볼까 하다가 또 중고를 알아볼까, 당근에서 알아볼까 하다가 또 뭐 모조품이 있다고 하니까 또 선뜻 또 그렇게 또 사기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를 보고 뭐 여러 개 검색을 해봤다가 그냥 무작정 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디다가 홍대에다가, 홍대 직영점인가요? 거기 전화해서 혹시 슈퍼블라스트 2 있냐라고 했더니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언제쯤 구할 수 있냐라고 했더니 자기네도 모른다. 입고는 하루 전에 된대요. 그래갖고 뭐 방법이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떻게 언제 어떻게 입고가 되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평일날 오전에 그리고 월 초에 이렇게 한번 전화를 달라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때마침 제가 12월 1일 날 월요일 날 11시에 땡 하자마자 홍대 직영점에 다시 전화했어요. 있냐? 했더니 없대요. 그래갖고 아, 포기를 할까 하다가 저기다 전화를 한번 해봤죠. 저기 그 인천에 그 모다올레점인가 거기에 또 아식스가 있더라고요. 또 거기 또 전화를 해봤죠. 그랬더니 노바만 있대요. 노바만. 그리고 아, 나는 슈퍼블라스트가 갖고 싶은데 그래갖고 신길동인가요? 신길역 지점인가에 또 거기서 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도 없대요. 그래서 아, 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강남점에 전화를 해봤죠. 있냐? 그랬더니 슈퍼블라스트 있대요. 사이즈 몇 찾으시냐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뭐 주소 그냥 뭐 그냥 바로 말씀드렸죠. 그냥 계좌로 내가 송금해 줄 테니 택배로 보내줄 수 있냐? 그랬더니 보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부랴부랴 돈 바로 입금하고 계좌번호 불러달라 그랬고 바로 입금하고, 이미 저는 사이즈는 이미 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270으로 그랬고 그냥 270 바로 주세요 그랬고, 그때 당시에 강남점에 파란색 슈퍼블라스트 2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냥 보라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으로 이제 사게 됐고, 또 아식스 거 써보고 나니까 그래도 괜찮아서 혹시나 물어보는데 혹시 메가도 있냐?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강남점에 메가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럼 이것도 같이 주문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드디어 득템을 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잘 한번 이거 신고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비록 뭐 겨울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제 방한 장비 잘 챙겨서 한번 뛰어보려고 하고요. 또 요거 한번 신어보면서 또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전문가는 아니지만 또 개인적인 의견들을 담아서 한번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식스 거 슈퍼블라스트 2 그리고 메가블라스트 어떻게 득템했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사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